안녕하세요. 요한복음에는 예수님과 한 여인이 우물가에서 나눈 아주 유명한 대화가 나오죠. 여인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달라고 하는데 예수님은 갑자기 그녀의 남편 얘기를 꺼내십니다. 왜 대화의 주제를 바꾸셨을까요? 오늘은 설교자 주석 성경의 분석을 통해서 그 깊은 의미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인은 분명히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물을 주세요라고 말했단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알겠다 하고 선물을 주시는 대신에 갑자기 그녀의 가장 아픈 부분을 콕 찌르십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이 갑작스러워 보이는 대화의 전환 속에 사실은 영적인 삶으로 들어가는 아주 중요한 열쇠가 숨어 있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그 비밀을 저와 함께 하나씩 풀어보시죠.
우선 이 대화가 어떻게 시작됐는지부터 볼게요. 여인이 생수를 주세요라고 요청했을 때 그녀가 생각했던 생수랑 예수님이 말씀하신 생수 사이에는요, 정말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안은 스케일이 완전히 달랐죠. 단순히 갈증을 해결해주는 물이 아니었어요. 그 사람 안에서 영원한 생명이 끊임없이 솟아나는 샘물, 바로 그 자체가 되게 해주시겠다는 정말 상상도 못할 제안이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두 사람의 생각이 완전히 엇갈리는 거예요. 여인은 당장 물 기르러 오지 않아도 되는 편리함, 그러니까 육체적인 문제를 생각하고 있었죠. 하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신 건 훨씬 더 깊은 차원, 바로 우리 마음속 깊은 곳의 갈증을 채우는 영적인 만족이었습니다. 이 주석에 따르면 이 여인의 갈증은 사실 우리 모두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뭔가 채워지지 않는 마음의 공허함, 삶의 목적이나 의미를 찾으려는 그 깊은 갈증을 보여주는 상징이라는 거죠.
그런데요, 이 놀라운 선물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통과해야 할 관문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조건을 하나 거셨어요. 그것은 바로 자기 자신의 어두운 진실, 즉 죄를 먼저 정면으로 마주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신학적 질문이 생깁니다. 아니, 예수님은 왜 그냥 선물을 주시지 않고 굳이 아픈 죄의 문제를 먼저 꺼내셨을까요? 이 분석은 그 이유를 아주 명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주석은 두 가지 강력한 비유를 들어 설명합니다. 첫 번째는 죄가 우리 영혼을 짓누르는 무거운 짐 같다는 거예요. 이 짐을 내려놓기 전에는 진짜 쉼을 얻을 수 없다는 거죠. 두 번째는 죄를 질병에 비유합니다. 내가 아프다는 걸 인정해야 의사를 찾아가고 치료를 시작할 수 있는 것처럼 죄의 문제를 인정해야만 영적인 치유가 시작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이렇게 민감한 진실을 어떻게 다루셨을까요? 이 분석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그녀를 진실로 이끄시는 과정이 굉장히 섬세한 사 단계로 이루어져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한번 보세요. 먼저 죄의식을 일깨우고 일 단계, 여인이 남편이 없는데요 라고 슬쩍 피하니까 그 반쪽짜리 진실을 부드럽게 바로잡아 주시죠. 이 단계. 그리고 이어서 그녀의 과거를 내가 다 안다는 사실을 보여주시고 삼 단계. 마지막으로 그녀의 현재 상태를 정확하게 짚어주시는 겁니다. 사 단계. 이건 절대 비난이 아니었어요. 치유를 위한 아주 정교한 과정이었던 거죠. 특히 저 세 번째 단계, 모든 것을 아신다는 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부터 이야기는 진실을 숨기는 건 아무 소용이 없다는 더 큰 주제로 확장됩니다.
여기서 주는 핵심 메시지는 아주 명확합니다. 죄를 피하는 건요, 결국 막다른 길로 가는 것과 같아요. 진실을 마주하고 그것을 버리고 빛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만이 유일한 해답이라는 겁니다.
구약 잠언의 지혜도 똑같은 말을 하고 있죠. 죄를 덮어두려고 하면 잘 될 수가 없지만 솔직하게 인정하고 버리는 사람은 오히려 불쌍히 여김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모든 것을 아신다는 개념은 성경 전체를 꿰뚫는 아주 중요한 사상입니다. 이어지는 구절들을 보면 더 확실해지죠.
예를 들어 예레미야 선지자는 우리의 모든 길과 죄악이 그분의 눈앞에 숨김없이 다 드러나 있다고 말하고요.
다니엘서에서는 심지어 가장 깊고 은밀한 것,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있는 것까지도 하나님은 다 아신다고 선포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모든 내용을 종합해 볼 때 그 생수를 얻는 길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 분석이 제시하는 결론은 아주 명확하고 또 강력합니다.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순서가 있다는 거예요. 먼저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돌이키는 회개가 있어야만 비로소 새로운 삶이라는 거듭남이 시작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나면 그때서야 비로소 맨 처음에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놀라운 약속, 바로 우리 안에서 영원한 생명의 샘물이 솟아나는 길이 활짝 열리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붙잡아야 할 최종적인 교훈 그리고 행동 지침은 무엇일까요? 이 분석은 성경의 한 구절로 그 명쾌한 답을 제시합니다.
결국 우물가의 여인 이야기는 시대를 초월해서 오늘 우리 모두에게 똑같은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먼저 자신의 진실을 마주하고 돌이키십시오. 그러면 값없이 주어지는 그 생수 안에서 완전히 새롭게 되는 놀라운 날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